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소리를 작게 해야 돼요. 아까 영상 보낸 거 있죠? 그리고 이번에는 한번 벤트에서 어몽어스 캐릭터가 올라오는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준비물은 A4 용지, 가위, 연필, 그리고 테이프, 색연필. 색연필은 이 위쪽에 다 있으니까 괜찮습니다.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쪽에 연필도 가득 있네. 가위도 있고. 이건 뭐 쓸데 없으니까 그냥 이쪽에 놓죠. 먼저 A4 용지에 그림을 그려줘야 됩니다. 그러면은 먼저 편집부터 할게요. 이렇게 그렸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걸 잘라줍니다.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그림은 반으로 접어서 잘라야 됩니다. 그럼 또 편집하죠. 이렇게 벤트 잘랐는데 이쪽에 있는 줄은 그냥 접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쪽 근데 이쪽을 너무 많이 잘랐으면은 테이프로 붙여줍니다. 아니면은 이거 풀로 사용하면은 잘 안 붙여져가지고 테이프가 없는 사람은 이거 조심하게 잘라야 돼요. 알겠죠? 아니면은 이거 풀로 다른 종이 잘라가지고 하면 됩니다. 그리고 A4 용지가 없는 사람은 그냥 스케치북으로만 하면 됩니다. 알겠죠? 갑자기 기억이 갑자기 안 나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러고 보니 손도 까맣게 됐네요. 이쪽 손도. 이렇게 접어주고 또 이쪽을 접어줍니다. 어떻게 이렇게 딱 잘 맞게 했냐면은 아까 그걸 대각선으로 좀 잘 맞는 곳에 해가지고 넣으면은 이렇게 딱딱 잘 맞춰줘가지고 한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렇게 사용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 거의 다 완성되네요.
그리고 이렇게 벤트가 완성되면은 이 구멍 있죠. 잠깐. 이거 잠깐만요. 이쪽도 잘라줘야 됐네요. 이쪽 부분 좀 잘라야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좀 더 잘라야, 이쪽을 구멍으로 잘라야 되는데 아까 처음에 있던 부분은 그냥 넘어가고 그냥 3분 54초에 있던 것부터 말해주세요. 아닌가? 그리고 아까 그 어몽어스 캐릭터는 좀 더 크게 그렸어야 됐나? 좀 더 크게 그리고 다시 할게요. 이렇게 좀 크게 그려주고 색칠해준 다음에 잘라줄게요. 제가 그렇게 아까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되는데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아까 그 유튜브 소리는 제가 캐리곤 TV 보는 소리입니다. 그럼 편집으로 할게요. 그 다음에 이거 더 길게 하려면은 이쪽에 붙여서 또 길다랗게 그려가지고 가위로 잘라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너무 크면은 이거 안으로 넣고 이 구멍이 있죠. 이 구멍 안으로 넣어야 됩니다. 이거 너무 길네. 그리고 이거 너무 두꺼우면은 이거 줄기가
아, 이제 다 했다. 한 장만 더 있으면 완성이다, 거의. 응? 아, 나 이제 진짜. 에이, 또 이상한 동물 같은 게 주는 거 아니야?
동물이라니. 나의 곰돌이 왕국.
정말 다 선물로 살고 싶어.
나 그런 거야?
그래, 너를 위한 선물로 친히 준비해둔 친구한테 주면서 너가 판다가 있어. 엄청 기다려.
거의 끝나가니까.
알았어, 이
오, 역시 아저씨들도 내 집에 감탄하고 있구만.
무슨 소리야? 너 아저씨들한테 이상한 말 하지 마.
소리야. 아저씨들도 지금 나 집에 있어. 떠나. 빨리 아저씨 들어가 만들지. 어. 이 집이 새로 어머나 들어와 봤다. <laughs> 허락받지 못한 사람들이 왜? 잘 만들었다. 이 정도면 코도 내가 이길 수 있지 않나? 코 왔어?
어, 왔어. 에이, 이거 뭐야 이거? 아무것도 없잖아.
아, 아무는 좀 반갑고.
내가 선물 선보였어. 야, 미친놈. 근데 새 집에 들어가면 집들이 선물이라고 그런 거 있잖아. 자, 치워주면
뭐 하는 거야?
어, 잘했어.
뭐 만드는 거야?
아니면은
와봐, 너의 아무것도 없는 층에 내가 뭐야, 어디서 이거 나왔어?
자, 어, 뭐야? 이게 뭐야?
내가 타키한테 쓰레기통을 만들어줬지.
어. 약간 비린내가 나는 것 같은데.
오, 쓰레기통이니까 시험용으로 뿌직뿌직 해보면
그 다음에 이쪽에 테이프를 붙여줍니다.
뭔 쓰레기통이고 화장실하고 똑같은 거지. 뿌직뿌직 한 번 더. 어, 시원했다. 어, 못 있겠다. 어차피 여기 볼 것도 없고 1층에 아무것도 없고 2층, 3층은 원수로 지어놓고. 잠깐 와봐. 내가 진짜로 보여줄게. 정말로 깜짝 놀랄걸? 아마 보면은 어마어마하게 놀랄 거야. 일단 이쪽으로 와봐. 길이 있지, 가는 길. 일단 내 녀석이 정말로 우리 집에 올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입국 심사를 하겠어.
그냥 이거 다른 방향 쪽으로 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거 자르고 다른 쪽으로 구멍 만들게요. 그냥 또 편집할게요.
사람이야, 로봇이야?
함정이잖아, 이거는.
무슨 소리야?
잠깐만요. 이거 구멍 뚫는다고 했지.
이거 네 발등에 거잖아.
방송도 까먹었네요.
말도 안 되는 소리. 기다려봐.
어.
어? 이건 야, 정말 말로 보고 정말
진짜 함정이잖아, 이거.
우리 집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이 방은 내가 들어야겠어. 어서 들어오기나 해. 어서 어서.
그 다음에 다른 쪽으로 구멍 만들게요.
아우, 아니거든. 빨리 오라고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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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잠깐만. 이쪽도 좀 잘라야겠네요. 그럼 다른 쪽으로 좀 더 자를게요.
이거
그리고 그거 다른 방향 쪽으로 하려면은
오, 내 상자.
그냥 이쪽 한 개를 떼어서 먼저 구멍 만들어준 다음에 이쪽에 다시 붙이면 됩니다. 알겠죠?
뭐야?
그리고 구멍이 아까 똑같은 방식대로 이쪽에 넣어줍니다.
딱 봐도 함정처럼 보이는 허접한 거에 누가 걸리겠어.
그 다음에 이거 하려면은 먼저 벤트를 열면서 올라가는 것처럼 해주세요.
그런 함정 아무나 못 만들거든. 정말 뭐 설계 천재만 만들 수 있는 함정이야.
그리고
왜 버럭하는 거야?
이쪽에서 뒤에 칼도 같이 만들어주면은 엄청 좋습니다. 그리고 킬 버튼도 같이 만들어주세요.
1층에 아무것도 없이 너무 회의해가지고 원래 나까지 떨어지는 그런 거 아니야?
그리고 아까 그 가위 색깔은 이렇게 있는 건 잘 몰랐죠? 그리고 가위 앞에 있는 건 사실 돌이 아니라 철입니다. 이렇게 칼이랑 킬 버튼을 만들었고, 킬 버튼을 어디다가 놓으냐면은 이쪽에 끼워야, 이쪽에 테이프로 붙여. 테이프 두 개만 가져와. 테이프 5개만 가져왔습니다, 저.
이렇게 다이아 내 거 갖고 싶었어? 함정은 이렇게 만드는 거야.
분명히 함정 없었는데 되어 있지. 어떻게 된 거지? 뭐야 이게? 완전 장난 아니잖아.
함정은 이렇게 만드는 거야.
그럼 또 뭐 먹을 거 있어? 나 먹을 게 하나도 없어.
잠깐. 코. 화장실에 떨어졌지 아까.
왜 이거
아, 코 이상한 냄새 나 코앞에서.
그렇다면은
으아!
받아라. 내가 이상한 냄새 웃겨.
이 정도로 좀 붙여줍니다. 그럼 완성입니다. 좀 오래 걸렸지만 이쪽까지 잘 만드신 분은 좀 칭찬합니다. 댓글로, 아 맞다. 저 댓글 못하죠?
꿈이 됐다.
아니면은
여기에서 살 자신 있어?
칭찬하고, 아니면은 그때 있던 퀴즈쇼 있죠.
그래서 이렇게
그거에서 퀴즈쇼 푸는 거는 내일 할 건데, 이쪽에서 하는 거라 퀴즈쇼로 푸는 것은 할 수 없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에서는 한번 이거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. 그럼 캐바.